안녕하십니까, 보건입니다. 오늘 로이를 만났고요. 추석은 끝났습니다. 추석 끝나고 촬영을 합니다. 바다는 이미 갔다 온 상태로 끝났습니다. 로이가 지금 저기 있거든요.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힘든 거야. 힘들어 진짜. 로이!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실수했어.
꾸리도 왔네, 꾸리도. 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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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리.
자, 꼬리, 꼬리, 아, 자, 애기 있다, 애기.
누이. 아이고, 누이 반가워.
꼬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가 거야, 아가 거.
자, 가자.
어이구, 누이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누이, 그건 아가 거래, 아가 거.
가자. 그만. 뺏어 먹을 거라고, 끝까지.
누이, 안녕, 잘 가.
아,
꾸리.
알았어.
아이고, 쟤 좀 봐, 쟤 얻어먹으려고.
로이 추석에는 어떻게 지냈어요?
시골 갔다 왔지?
오!
자, 앉아.
일로 왜 가 갑자기? 있어? 어.
매우. 또 같이 되면 안 된다니까.
네.
매워 맞죠? 로이.
그냥 좀 얌전히 있어봐, 그냥. 너무 힘들다. 다음부터는 로이 이게 해가 이제 빨리 저무니까 다섯 시에 나와가지고 촬영. 겨울엔 이제 다섯 시 나와서 촬영할 거고, 여름엔 여섯 시쯤에 나와서 할 것 같습니다. 예전엔 그냥 여름에도 다섯 시 깨지면 뭐.
자, 소리자.
어. 이제 곧 겨울이 된다. 추운데. 애들 조심해야 돼. 커피 마셨네? 저 말티즈 뭐야? 귀엽네.
당신 빨리 가야 돼.
네, 왜요?
응?
이제부터 다섯 시에 나올 거예요? 다섯 시요?
뭐?
이제 다섯 시에 나올 거예요?
아니야. 오늘 쉬니까 어디 가야 되니까.
네. 네.
그래서 빨리 나온 거야. 그래서 내가 빨리 나오는가 싶어서 전화해 문자 보냈는데 많이 기다렸다, 이렇게.
네. 네. 말티즈 뭐지? 귀엽네.
어디 갔다 와서 추석 때?
추석 때 바닷가 갔다 왔어요.
어?
바닷가 갔다 왔어요.
바닷가 갔다 왔어?
네.
언제, 언제 왔어?
어제요.
어제 왔어?
일로 일로 애기 애기 피하면서 애기 피하면서. 저 말티즈 뭐냐? 일쭉하게 생겼는데.
어우, 씨. 어, 어, 머리 간지러워. 어제. 네. 해 질 시간이야. 빠르게 된다. 해 지는 거 이제.
천천히 가자.
어휴, 어디.
자, 막차 갑니다. 얼른 서세요.
저 말티즈는 또 뭐야? 자꾸 말티즈는. 오, 씨.
그냥은 안 하고.
이제 곧 겨울이 됐구나.
근데 이제 많이 다 좋아졌어.
오고 안 오고 그런 거 없지? 무조건 가는 거.
그냥
천천히 가자. 어이. 천천히 가.
일로 와라. 쟤네 또 누구야? 말티즈죠. 와, 너무 춥다. 와, 씨, 넘어질 뻔. 그 저, 저번에 만났던 상, 그 그림상은 없어졌네. 저번 추석 되기 전에 막 봤는데 없네. 일로 가자.
어떤 어떤 정신도 안 들고.
못난이 있었군.
한법하는 거죠?
모나미 석등이 뭐야?
저거 만들어진 거요.
어?
저기, 저기 세워져 있던 거예요.
근데 석등이 뭐야, 석등?
돌로 만든 거예요.
어?
돌로 만든 그 석상이요.
아니, 등은 등불을 대하는 거야. 등불 켜는 거. 석등.
어.
가봐. 안녕하세요. 로이. 남자만 좋아해?
야, 내 친구들. 너무 근데 석, 나 석상, 그 못난이 석상. 석상, 그거 줄 알았어. 그냥 돌따가리고 하면 그냥 만든 거. 그냥 돌로 만든 거 그거 있지. 그걸로 만든 거. 너무 근데 추운 거 아니야? 날씨가 엄청 추워. 이거 벗으면 바로 긴팔. 아, 긴팔이 아닌, 이거 벗으면 바로 반팔. 흰색 반팔. 이건 너무 추운 거 아니? 물 다 뭐, 갖다 버렸는데 그냥.
로이, 오른, 오른쪽 가, 오른쪽.
개구리 사망.
오른쪽 잘 알잖아. 로이. 로이, 로이.
어? 저 어떡하냐, 저 물. 물포탕 맞았는데 그냥 가방이랑. 가방 안 갖고 오길 잘했다. 난 가방을 아예 안 갖고 오냐. 저 개구리 뭐냐, 저거 그리고.
이리 나와. 돌아.
겁나 다리. 허리 디스크.
잘하지? 로이. 왼쪽으로 가, 왼쪽. 로이, 왼쪽. 왼쪽. 로이, 왼쪽. 우와, 오른쪽. 오른쪽으로, 오른쪽. 왼쪽.
<laughs> 설탕이. 설탕이.
로이야.
응.
<laughs> 에? 그러니까 대기하고 있는데 우리.
혼자 앉아갖고 학생들 세 명이 하나?
로이야. 응?
응? 남자냐, 여자냐, 뭐, 남자만 좋아하냐 하니까, 여자, 여자도 좋아한대.
로이 앉아.
뭐야, 설탕이.
로이 앉아.
자, 설탕 앉아, 앉아.
옳지.
털 상, 털이 완전 길어났네.
그냥 물고 나면 어디로 도망가? 또 안 먹어?
오늘은 안 먹을 건데요, 이러면서.
꿀 앉아. 옳지. 꿀 앉아.
오늘은 좀 배가 안 고파서 야식 먹어야 돼.
옳지. <laughs> 뭐, 벌이 여기 한, 한 마리 왔다 갔다 하는데?
예.
날파리 아니에요?
일로 와봐.
좀 쏴달라고 그랬어, 나한테. 봉침 맞게.
동침.
아니, 그, 막, 저기 뭐지? 애들 요새 벌 많이 쏘여가지고.
아, 다 늙어서 좋아져.
늙어서 좋아한다고.
봉침 되게 비싸. 한 약판에 가면.
동침 한 대 맞으면 오천 원인데.
라, 라, 어, 저기 버렸구나. 설탕아, 물어. 이거.
저걸 왜 버려?
야, 설탕이 너무 웃긴다.
야, 아파. 이러지 마. 디스크 걸리면 이제.
그래, 앉아. 우리 되게 오랜만이네. 그래, 앉아. 아니야, 앉아.
설탕이는 추석 어떻게 지냈어요?
음, 야, 잘 지냈지. 앉아. 옳지. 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얘, 얘랑 응 하지 않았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았나?
아니야, 알아. 이제 가자. 빨리 가자. 우리 가야 돼.
진짜.
어, 빨리 와. 아이고, 가자. 예, 다녀오세요.
설탕이 잘 가고 날개
예, 혼자요, 오늘은? 아니, 아니.
흉.
남편분은. 아, <laughs> 빨리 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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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그만. 예, 그만. 어,
평소 어떻게 하냐 이러면서. 아, 설탕이는 가지 않을 것이다.
빠져.
눈 빠진다. 방금 전까지 안 먹었잖아. 그 설탕이. 안 먹을 건데? 이러면서.
앉아, 우리 앉아.
물포탕 맞으니.
이름 뭐?
또또요.
또, 또 어때?
물 앉아. 물 앉아. 옳지.
또, 또 이것도 먹어? 안 먹어봐. 응? 자, 알아.